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오늘은 아일랜드 새로운 업데이트인 공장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일단은 제 본섬 주위에 작은 섬이 이렇게 생깁니다. 저게 지금 자원섬이라는 건데요. 저길로 일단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 작은 섬에 보면은 구리라는 자원이 있대요. 그래서 그 구리라는 자원을 채취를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번에 새로 생긴 드릴이라는 그 자원으로 채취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릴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 철 말고 강철이라는 것이 새로 생겼어요. 영어로 따지면은 원래 있던 건 아이언이고 새로 생긴 거는 이제 스틸이죠. 예, 두 개가 다른 겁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 스틸은 아이언, 그러니까 기존 있던 철이죠. 거기서 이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원섬으로. 왔어요. 지금 자원섬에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제가 보기엔 구리인 것 같아요. 가봅시다. 드릴을 어떻게 만드냐. 지금 새로 추가된 게 copper press. 일단 이거는 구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구리가 500개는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좀 이따 만들게요. 아, 드릴이 아예 되게 큰 드릴이구나. 파란 기어가 필요하네요. 철 크리스탈 한 개랑. 오, 이거 씨, 철 크리스탈 필요하네. 강철 낚싯대 이건 만들면 되죠. 일단 이거 추가됐고, copper press 추가됐고, steel mill이라고 철을 강철로 바꿔준대요. 이게. 아, 이것도 만들어야 되네. 일단 이거 만들겠습니다. 예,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스틸 프레스가 또 있네요. 이거는 구리 플레이트랑 구리 로드, 그리고 강철 낚싯대 이렇게 필요하다고 25개나 있어야 되네. 네, 새로 나온 그런 장비들이 되게 많네요. 진짜 공장처럼 돌아가네요. 그리고 그 외에, 아, 여기 이런 게 뭐가 생겼네요. 기어박스라고 볼트 같은 것도 추가가 됐네요. 예, 이번에 추가됐다고 했어요. 플레이트도 추가됐고, 그러니까 이건 강철판이고 이게 아마 볼트 너트 그런 것 겁니다. 일단은 정말 구리를 먼저 채취를 해야 되네. 이것도 볼트나 너트 같은 거 만들 때 그런 쓰는 틀 같은 거거든요. 네, 이거 스틸이 1000개나 필요하다고. 네, 이거는 5000개나 필요해. 그러니까 플레이트 만들려면 또 이게 5000개나 이거 한번 하려면 되게 오래 걸리겠네. 와, 그리고 이것도 2500개나 들어가고 뭔가 되게 복잡해졌네요. 그리고 blueprint가 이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가는 거구나. 그럼 다시 해야겠네. 예, 지금 작업을 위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거를 가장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스틸 밀이라고. 이거를 가장 먼저 만들어야, 네, 뭔가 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럼 이거 지금 용광로랑 같이 붙여야 된다는 소리네. 지금 뭔가 작업이 되고 있죠? 네, 지금 철괴 하나가 들어가서 이게 지금 강철이 됐네요. 아, 그럼 이런 식으로 모아야 돼? 와, 씨, 언제 다 하냐, 이거. 이제 큰일 났네, 이것도. 엄청 빡세지겠네. 지금 이거 석탄 토템도 필요하고요. 용광로랑 연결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용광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오면 이제 철괴가 나오는데, 이거에다 저거를 방금 제가 만든 거 연결해가지고 철을 강철로 또 만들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매우 힘들어졌네요. 속도가 엄청 느리네. 지금 드릴을 만들어야 되는데 드릴 만드는 것 자체도 엄청 힘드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언제 모으냐? 저 자원섬이 스폰되는 시간이 게임 시간 24시간마다래요. 일단 제가 갖고 있는 곡괭이로 한번 채보겠습니다. 드릴이 아니고. 되긴 될 것 같거든요. 아까 해보니까. 네, 되긴 되죠. 한참 걸리지만 되긴 되네요. 아, 얻었어. 오, 31개. 예, 31개 좋네요. 어쨌든 곡괭이로도 할 수 있긴 있네요. 굳이 드릴이 없더라도. 그리고 이런 건 다 무료네. 돌이랑 이거 다 원래 상점에서 주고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또 좀 초보한테도 좋아졌네요. 드릴이 굳이 필요 없다는 거. 곡괭이로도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자원섬 얘기한 말인데 지금 제가 다 캤죠? 자원섬에 지금은 구리밖에 없지만 나중에는 다른 자원들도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추가된 아이템이 이 구리 원석, 이거 구리 원석이고요. 그리고 강철 스틸이죠. 이거 강철이에요. 이게 강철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철하고는 달라요. 일반 철은 이건 거고, 이게 강철. 철하고 또 철을 여기 스틸 밀에서 한 번 더 재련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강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되게 힘들어졌어요. 그리고 강철을 만들어야지만 이 강철 낚싯대를 그제서야 다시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더 만들기 어려워졌죠. 그래서 미리 만들어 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속도가 엄청 느려요. 어마무시하게 느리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 강철 밀이라는 거. 이게 일단은 만들기 쉬우면서 속도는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 업데이트가 좀 돼야 되겠네요. 그럼 구리가 원석에 있는데 이 구리를 여기 용광로에서 해야 되는 건가? 자, 구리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 구리 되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가지고 이 지금 용광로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리 원석이 구리 괴가 나오겠네. 왠지 그럴 것 같죠? 예, 구리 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구리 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되고 있죠?
예, 이렇게 구리개가 나오고 있어요. 좋네요. 지금 구리개를 얻었죠? 구리괴를 얻었어요. 이게 구리가 지금 토템에 있는 게 아니라서, 예, 분명히 자원섬에서 이제 캐는 거거든요. 이제 손이 많이 가겠네요. 그동안에 이제 자동화 공장 돌려가지고 되게 편하게 이런 식으로 편하게 얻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편한 날 다 사라졌네. 또 힘들겠네, 한동안. 그 외에 강철 구리 볼트 추가됐고요. 기어 박스 아까 말씀드렸죠? 추가됐고요. 한글로는 지금 강철 낚싯대라고 하는데 이거를 강철로만 만들어야 됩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냥 철괴랑 구리로만 만들 수 있었는데 이거 만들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리고 메카닉 상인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 메카닉 상인. 아, 여기 메카닉 상인 써 있네요. 일단은 메카닉 상인한테 판매만 가능한데 기어 박스를 만들면 3만 코인으로 팔 수가 있네요. 이 기어 박스가 나중에는 다른 데 쓸 것 같아요. 왠지. 그리고 이거 아까 말씀드린 구리 볼트, 그리고 이거는 구리 괴죠. 구리 괴. 네. 그렇게 필요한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여기 이 사람한테 팔 수 있는 게 다 나중에 쓰일 거라서, 예, 굳이 안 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버팔로 섬이거든요. 지금 여기. 금 바위가 스폰되는 확률이 올라간대요. 기존보다. 그리고 이거를 캐면은 예전보다 금 얻어지는 개수가 많아진다고 하네요. 해볼게요. 예, 두 개 두 개 얻었어요. 많이 올라간 것 같진 않은데 일단 더 해보겠습니다. 오, 3개 얻었어. 최초다. 예, 확실히 많이 올라가네요. 예전보다는. 예전엔 하나, 두 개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이거 carpentry거든요. 그러니까 가구 만드는 건데 여기에 보면 이런 식으로 물고기 탱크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 이거 물고기 탱크가 crystal aquamarine이 2개씩이나 들어가네. 일단 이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웨폰 스탠드 여기 있네. 예, 이것도 만들 수 있죠. 단풍나무 목재랑 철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저는 small fish tank 한번 만들어 보고 물고기 탱크를 여기다 둘게요. 그리고 물고기 탱크에 물고기를 넣어야겠죠? 일단 그 나중에. 그리고 무기 스탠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아, 무기를 이렇게 걸 수가 있네요. 나무 도끼 걸어봅시다. 아, 나 망치 하나 걸자. 그냥 나무가 이게 망치에 걸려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망치 말고 활 걸어봅시다. 활 걸면 활이 이렇게 걸려져 있네요. 예, 무기 스탠드가 추가됐다는 거. 미끼를 풀고 낚시. 오케이. 오, 피시 탱크. 오, 뭔가 얻었어. 잠깐만. 이거 뭔가 그 욕조에 뭐 꾸밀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오, 오케이, 배웠어. 뭔가 이제 만들 수 있나 보다. 일단은 물고기 이렇게 얻었으니까, 자, 탱크에 갖고 넣어보겠습니다. 물고기.
흰동가리, 3마리 넣을 수 있네요. 작은 거에는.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물고기들이, 네, 탱크 안에 있네요. 아마 큰 거에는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작은 거밖에 못 만들어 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멋있네요. 네. 네, 물고기도 움직임이 좀 약간 그렇죠. 그냥 두둥 떠다니는 느낌. 네, 뭐라 그러지? 아까 그 데코레이션 할 수 있는 거 blueprint 하나 얻었잖아요. 아, 그래. 오, 이거 만들어 봅시다. 데코레이션 해볼게요. 아, 이건 물고기 하나를 빼야 되는구나. 지금 데코레이션 넣었거든요. 물고기 대신에 데코레이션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냥 물고기 3마리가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딸기 가격이 하락했다는데, 아, 22코인 약간 싸졌네요. 한 3코인 정도 싸진 것 같아요. 네. 움직이는 디스플레이가 추가됐다고? 아, 왠지 만화, 그 TV 같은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얘가 blueprint가 없거든요. 그 움직이는 디스플레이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제 생각엔 TV 같은 게 추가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만들 수는 없어요. 네, 오늘 이렇게, 네, 새로운 업데이트인, 공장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되게 힘드네요. 뭔가 이제 앞으로 또 그동안은 되게 자동화로 되게 편하게 일했는데 이제는 좀, 많이 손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그 스틸 밀에다가 용광로 연결해가지고, 스틸 계속 만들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여러 개를 만든 다음에 여러 개를 한꺼번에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업데이트가 되면은, 빠르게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